승 1패를 나눠 가진 상태에서 다시 고향에서 만나게 됐는데요. 두 팀이 정말 치열한 승부를 펼쳤습니다. 김강선, 조한진, 박진철, 디드릭 로슨, 이정현 선수가 김영현, 최진수, 게이지 프림, 아바리안토스 그리고 서명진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예.
방금 전에 모습을 봤는데도
안쪽으로 투입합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게이지 프림 골밑 득점. 김영현 선수가 수비를 위해서 출전하고 있고요. 이정현 수비를 따 돌립니다.
아, 좋아요.
이정현 그리고 tip-in 들어갑니다. 이정현, 박진철의 스크린. 이정현 멈춰놓고 던집니다. 뱅크 샷 득점.
네, 좋아요. 벌써부터 박진철 선수가 두 개의 파울을 했는데
김강선 올라갑니다. 석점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박진철의 수비. 골밑 투입 서명진 가볍게 올립니다.
그렇죠.
이정현 수비를 따돌립니다. 뱅크 샷 안 들어갔습니다.
아, 좋아요.
공격 리바운드 따냈어요. 이정현 엑스트라 패스 김강선 석점 성공.
아, 좋아요. 좋은 패스예요.
멈춰놓고 로슨에게 완벽한 A 패스. 이정현 드라이빙.
아, 좋아요.
자, 지금은 득점 인정됩니다. Hand-off 아바리엔토스 왼쪽 올라갑니다.
좋아요.
최진수 들어갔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자, 지금
반대편으로 움직이는데요. 이정현 림을 한번 바라봤습니다. 박진철에게 두 명 사이 올려놓습니다.
좋아요.
박진철 건네주고 시간이 없습니다. 이정현 floater.
어!
박진철 달립니다. 바운드 패스 김강선. 막았어요. 리바운드는 서명진 그대로 달립니다. 서명진 레이업 득점 성공입니다.
아, 좋아요.
변평 뺏었어요.
아, 좋아요.
장재석 건네주고 showtime one hand dunk.
네!
자, 이렇게 되면 박진철 선수는 개인 반칙 3개입니다.
네, 그렇죠. 박진철.
지금은 또 이정현 선수를 최진수 선수가 막고 있어요. 스피드를 살립니다.
네, 좋아요.
이정현 레이업 득점. 자, 그리고 빠르게 달립니다. 서명진 프림에게 멈춰놓고 한손 floater 득점입니다.
아, 좋아요.
역전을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서명진 바운드 패스 게이지 프림 동점.
아, 좋은 패스예요.
자, 주고 뛰는데요. 김태완 들어갑니다. 레이업. 오! 공격자 반칙입니다. 이정현 로슨의 스크린 사이를 찢었습니다. 이정현 유로 스텝.
아, 좋아요.
오! 들어갑니다. 김강선 로슨 석점 정확합니다.
아, 좋아요. 아, 패스가 나가야 되는데요.
예, 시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볼을 놓칩니다.
자, 프림 선수 흥분하면 안 돼요. 지금 프림 선수가 흥분을 하게 되면
네, 이정현 왼쪽 코너 block shot입니다. 장재석, 김진용의 수비. 장재석 긁어냅니다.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첫 패스는 김진용 올라갑니다.
좋아요.
득점. 직접 밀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레이업 안 들어갔습니다. 스크린 반대편으로 움직입니다. 이정현 레이업. 아, 반칙이네요. 아바리엔토스 왼쪽 베이스라인 돌파합니다.
아, 좋아요.
뱅크 shot 득점입니다. 넉점차 이정현 reverse 레이업 득점 성공.
아, 좋아요.
최진수 왼쪽으로 김태완 쏩니다.
아, 네.
3포인트.
수비 사이를 찢었어요.
아, 좋아요.
김태완 더블 클러치 휘슬이 울립니다.
아, post up까지 하네요.
이정현 올라갑니다. 득점 성공. 위치가 다소 좀 먼 위치인데요. 녹스 외곽 kick out 아바리엔토스 3포인트.
네!
Post up 이정현, 오! And one 플레이.
<laughs>
볼 빼냅니다. 이정현 빠르게 한호빈 레이업 득점 성공.
좋아요.
시간은 1분 20초입니다. 아바리엔토스 바운드 패스 연결 one hand 덩크 저스틴 녹스입니다.
좋아요.
바운드 패스
좋은 패스예요.
아바리엔토스 레이업 득점입니다. 네, goaltending이 인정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지금 게이지 프림 선수가 약간 충돌이 있었는데 반칙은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우중간에 이정현 스크린 도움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정현 던집니다. 득점 성공!
아하.
김강선 바운드 패스 왼쪽 코너 수비를 날립니다. 김강선, 김영현 넘어지면서 연결합니다.
좋은 패스예요.
오픈 기회 3포인트 drive in 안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자, 공격 리바운드를 다시 던집니다. 로슨 안 들어가고 공격 리바운드 박진철. 로슨 뒤로 김강선 drive in 골밑 연결 one hand 덩크 프림 오른손 훅슛 들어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달립니다.
자, 4대3이네요.
서명진 Euro step 서명진 득점 and one.
좋아요.
게이지 프림 몸을 부딪힙니다. 공격자 반칙입니다. 장재성 아바리엔토스 던집니다.
파울이에요.
반칙입니다. 달려나가는 이정현 block shot.
통해서 좀 알 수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자, 패스 나가야 되죠.
프림 block shot 서명진 달립니다.
그렇죠.
더블 클러치 득점 성공.
좋아요.
게이지 프림 fadeaway 정확합니다.
아, 좋아요.
김진용의 스크린 바운드 패스 김진용 더블 클러치. 자, 공격권은 현대모비스. 게이지 프림 반대편 돌았습니다.
좋아요.
골밑 득점 and one.
네, 확실히 이정현 선수가 좀 지친 것 같아요.
중앙으로 한호빈 다가옵니다. 뱅크 shot 득점 성공.
아, 좋아요. 지금도 패스가 한 박자 늦었죠.
좁은 공간 풀어냅니다.
아, 좋아요.
다시.
네, 이정현 선수가 결국에는 또 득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 26득점째 서명진 수비 사이를 뚫어냅니다. 더블 클러치.
아, 좋아요.
오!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정현 뚫어냅니다. 레이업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터치아웃입니다. 내주고 김태완입니다. 안 들어갑니다. 자, 공격 리바운드를 따냈어요. 그리고 골밑 반칙입니다.
좋아요.
자, 프리미 스크린 걸어주고 안쪽으로 들어가는데요. 김태완 띄웁니다.
아, 좋아요.
골밑에서 putback 득점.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고양 캐롯 이정현 유로 스텝 골밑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공격권은 다시 고양.
최진수 선수가 저렇게 드리블을 치고 있는 사람 뒤쪽으로 가는 결코 좋은 움직임이 아니거든요.
아, 예. 자, 수비를 따돌리는데요. Fadeaway.
아, 네, 지금 예상을 하지 못한 슛이 하나 나왔어요.
오! 서명진. 아, 김강선. 로슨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네!
장재석 페인트 존 진입 한 손으로 올립니다.
아, 좋아요.
득점 성공. 서명진 안쪽으로 장재석 올려놓습니다.
좋아요.
케이지핌 쏘지 못했습니다. 외곽 킥 아웃 그리고 우중간 3포인트.
좋아요. 벤치 쪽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박수를 쳐주는 이유가 슛을 던지진 못했지만 시간을 그만큼 24초를 다 활용을 했기 때문에 네, 박수를 쳐주고 있는 것이죠.
네. 자, 장재석 선수가 안쪽에 있는데요.
아.
아, 3포인트. 자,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84대 69. 6강 플레이오프 3차전 경기는 현대 모비스가 승리를 따냅니다.
네, 저희 현대모비스는 부산 중앙고등학교 서명진 선수가 있습니다.
서명진 선수를 지명하셨습니다. 1라운드 3순위 서명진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최고가 되고 싶은 배고픔에 남들과는 다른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이 길이 굴곡지고 험한 것을 누구보다 잘 알지만 꼭 완주하여 다른 이에게 도전할 수 있는 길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저희가 꼭 이겨야 되는 상황이고 꼭 이기자 마음이 오늘은 캐롯과 저희가 좀 더 커가지고 좀 결과가 좋지 않아 생각하고, 제가 또 한 발 더 뛰어야 talking도 하고 그래야 또 팀도 살아나고 분위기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한 발 더 뛰려고 노력 많이 했고, 일단 제일 큰 거는 책임감이라 생각하고 2차전 끝나고 제가 또 감독님한테 찾아가서 꼭 제가 해보고 싶다 이런 저도 욕심도 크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했었고, 또 그래서 감독님이 말해서 그냥 총대 매라고 저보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라고 해가지고 좀 막판에 클러치 상황에서 좀 좋은 모습 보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아직 팀을 아직 못 이끌어간다는 게 아직 저한테 너무 분해가지고 또 속앓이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그 속을 좀 풀고자 경기 끝나자마자 감독님한테 찾아간 것이고, 그래서 감독님이 또 좋은 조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그 속에 있는 많이 좀 뭉쳐 있었는데 그런 거 풀어내면서 경기 코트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나, 그래서 감독님한테 많이 감사한 것 같아요. 4강으로 올라와서 더 좋은 모습 보여줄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감독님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년이 어른이 되어 세상을 알아갈 때에 하얀 마음은 점점 어두워지고 눈물 흘리는 날이 많아지겠지. 나의 오늘이 흘러가면 서글픈 추억들 중에 작은 조각이 되겠지. 잡을 수 없는 시간들은 떨어지는 빗방울이 사라지듯 나를 스쳐가네. 미련한 나의 모습을 버릴 수만 있다면 나의 오늘이 흘러가면.